싸워야지. 싸워줘야 돼. 손목 걸어서 먼저 잡는 게. 그렇지. 먼저 잡아와야 유리하단 말이야. 그래서 먼저 잡으러 가. 먼저 잡으러 가줘야 돼. 뒤로 도망가기만 없어, 레슬링에. 상대 머리 딱 틀어주고 머리 싸움해.
밀어주고, 밀어주고.
잠깐 머리 밀고 끌고 하는 거야. 밀고 끌고 머리 밀고 끌고 그렇지. 모션 주고 끌고 머리 더 끌어주고 상대방 밀고 끌고. 근데 그렇게 자세 살짝 태클 바로 나간다. 그게 하늘로 자세가 바로 태클 자세가 나왔는데 지금 왜 태클 안 들어가나? 지금
아이고.
1분.
눈치 깠다. 2분 남고. 끌어내려, 끌어내려, 끌어내려.
끝까지 끝까지 끝까지. 내가 어깨를 계속해.
<laughs> 졸라 귀엽다. <laughs> 약간 발방에 가게 바로 상태로 귀엽나 이 새끼. <laughs> 눈치 바로로. 그죠? <laughs> 존나 귀엽다 이거. <laughs> 발 뒤로 좁혀가 상황.
자, 2분 15초.
휴식 1분이죠. 이렇게 하면 30초 봐. 아, 시합 때 30초 쉬고 해요, 레슬링은. 아, 빡세다.
3분 3. 그리고
야, 이게 30초 쉬면 안 쉰 거보다 더 짱난 것 같은데.
물 한번 마시고.
물 한 모금 마시고 오는 기네. 어? 좋아, 좋아. 아까비. 뭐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. 어! 이건 점수 왜 돼요? 없어. 점수 없어.
현도야, 무승부 남아 네가 체급으로 지는 기다. 알지?
시작. 또 자세 서잖아, 하느라.
응.
봐라, 상대방 자세 서는 걸 봐라. 예.
니 저번 시합 때처럼 태클 좀 과감하게 들어봐, 하늘아.
나이스.
오오오, nice, nice, nice. 아.
볼 잡아야지, 볼 잡아야지, 볼 잡아야지. 나와야지, 너는.
됐어, 됐어, 됐어. 빠졌어, 빠졌어. 폴 피했어.
나와야지, 끝까지.
됐다. 됐다. 요렇게 되면 현도 몇 점 먹는 거예요? 4점. 아, 넘기고 나서 백 가는 건 점수가 더 이어지는 점수가 없어. 아, 이 주짓수하고 좀 다르네.
자, 4대0.
하늘 화이팅! 지고 있다.
하늘아, 너 상대방 머리 끌고 해야 돼. 아프잖아. 머리 끌고 하는 거. 태클 타이밍을 봐야 돼. 상대방 쏜다니까. 잘 쳐주잖아, 지금!
그래, 어! 아, 아깝어. 현도도 들었어. <laughs> 6대0.
좋아, 좋아. 1분 40초, 시작. 또, 해, 안 해도 돼. 괜찮으니까. 태클 들어가 보는 게 중요한 거지. 그래. 안 돼도 밀고 잡고.
응.
다시 잡고. 니는 계속 다시 잡아. 하늘 너 계속 잡아. 다시 잡고 태클 타이밍 봐. 괜찮으니까. 그렇지. 괜찮아. 나와야 돼. 볼 나와야 돼. 자, 들어가!
지금, 아! 방금 현도 서 있었는데.
자, 기분 체급 높은데 팔 팔고 하면 안 돼. 또 다시 지금. 2분.
1분 남았어, 1분. 하늘아, 1분.
태클 한번 들어가봐야 될 것 같은데.
응.
상대방 만들어 봐야지. 그렇지. 밀고 끌고 할 때가 나온다. 이거 가만히 있으면 상대방 태클 안 나와. 그럼. 또 왼쪽 팔. 가만히 목에 올라가니까 가만히 놔둘래? 또.
그렇지, 그렇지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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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그렇지, 돌아. 자, 넘어뜨려. 그렇지.
뭐?
오, 굿.
야, 나는 왜 2점 따라가면 돼?
현도야! 이겨야 된대, 내 씨발.
2점 따라가면 돼. 야, 태클 한 번도 안 돼. 시작.
자, 현도야, 방어마, 방어마.
30초 시작.
현도 방어마. 자세, 수그리고, 현도야. 오.
시간 없어. 시간 다 됐어. 상대방 밀고 끌고 가야 돼. 아까 밀고 끌고 가니까 찬스가 나왔잖아. 달려드니까 찬스가 나오잖아.
오, 시간. 아, 백가스만 해주면 돼. 현도야, 시간 다 됐다, 다 됐다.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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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아깝.